프라이팬에 돌을 굴리거나 마구잡이로 가위질을 해도 눌러붙지 않은 계란 프라이가 먹고 싶다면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오늘은 어떠한 자극에도 논스틱 코팅이 살아있는 BRK 스마트 마블 프라이팬입니다. 코팅 프라이팬은 코팅이 벗겨질까봐 스텐 조리도구 못 쓰고요. 프라이팬에서 가위질 보통은 안 하지요. 다른 거 필요 없고 5만 번을 긁어도 멀쩡하다는 내마모성 테스트에 합격할 정도로 특장점이라고 강력한 논스틱 코팅력이라니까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일단 자갈 넣고 굴려주고 가위로도 벅벅벅 긁어주면 이 정도면 보통 프라이팬은 스크래치 무조건이거든요. 기름 한 방울 없이 계란 하나 붙여보면 와, 무슨 일 있었냐는 듯이 그냥 굴러다닙니다. 미세 암석 입자가 들어간 스톤 파티클 코팅이라서 암석 입자만큼 논스틱 코팅이 두껍게 입혀지니까 코팅 강도가 엄청나게 강해지고 스크래치 저항도가 올라가는데요. 프라이팬에서 김치 딱딱 잘라가 밥 넣고 스텐 주걱으로 맛깔지게 볶아도 걱정이 없고 논스틱 코팅이 워낙 좋으니까 설거지도 금방 끝납니다. 인체에 무해한 PFOA, PFAS free 인증을 받아서 환경 호르몬 걱정 없는 건 이제 기본이죠. 강력한 코팅력 하나로 존재감 확실한 BRK 스마트 마블 프라이팬 한번 사용해보세요.